달아.
나 한 빨리 8시 반에 갔네.
그래. 귀여워.
뭐?
뭐야?
좀 많아 이거.
나 왜 이거 안 찍어 보냈어? 나 이거 먹고 싶었어.
다 찍었니? 아, 이거 없어.
이 빅 사이즈다.
아니.
줄 서야 돼.
봐. 이거 심슨에 나오는 도넛이네.
두 개?
저거 없었는데.
대박.
세 개, 네 개? 두 개 골라.
맛있겠다. 베스트 도넛 여기 적혀 있었구나.
소박스로 뭐였지라? 하나 빨리 골라.
하나 더 골라야 돼?
이거 뭐 먹었지?
어어. 베스트.
이거 가나슈 도넛. 아.
깨우. 짜잔 짜잔.
대박.
받았어. 저희는 지금 바다 보고 백번가든이라는 곳을 왔어요.
나 여기 몇 번 안 와봐. 세 번인가 본데.
와, 진짜 많이 들어있네.
우와. 됐나?
응.
응.
나 여기 올렸어.
잘했네.
봤던 것 같기도 하고. 오, 예.
저기 하이엔드랑 같이 올렸어.
춤춰.
요즘 다 봤을 거야.
요즘 안 봐, 아무것도.
서로 앉아서?
헉, 신기해라. 이것도 같이. 네.
아, 친구 중에 아이패드로 그림 그리고 뭐 일랑하고 디자인하고 사진 찍으러 다니고 그런 애가 있어가지고.
대박. 부럽다. 지금은 제주도 완전 유명한 맛집 미친부엌을 갈 거예요. 어딜 가나 도라르방이 있네, 여기는. 와, 꽉 찼다. 어? 올라가라고? 어. 짠.
생각해서 마음 먹고
크림 짬뽕탕?
어디가 어디라?
왜?
웃기잖아.
네? 크림 짬뽕.
감자 쑥빵.
홍합 걸러내기 선수네. 얘 진짜 안 까져.
이런 건 과감하게 버리는 거지.
조심해.
신기도나.
면이 맛있어.
생각보다 얼마 안 되긴 해.